네, 안녕하십니까. BMW Korea 공식인증 영업직원 김지수 과장입니다. 오늘은 요 뒤에 있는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P1-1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차량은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P1-1 모델입니다. 기존에 나오고 있는 P1 모델과 특별하게 외관상의 차이점은 없습니다. 530i의 M 스포츠 패키지는 520i, 523d, 530e와 앞쪽에 범퍼와 그릴이 동일합니다. 전부 다 3분할 범퍼를 적용하고 있고 내부 창살까지 다 크롬으로 마감하고 있고요. 현재 적용하고 있는 모델들은 530e를 제외하고 surround view가 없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카메라가 없습니다. 카메라가 있는 모델은 이제 surround view가 적용이 되고요. 이 차량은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고 있는데 현재는 530e 모델에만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됩니다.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된 모델은 이 위쪽에 파란 색깔로 lighting이 들어오게 되고 그 외의 모델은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가 적용이 됩니다. 평상시에는 daylight가 이와 같이 가로 형태로 적용이 되다가 헤드라이트가 켜졌을 때는 외부와 내부가 다 같이 켜지는 형태이고요. 범퍼는 양쪽에 별도의 안개등을 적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반자율주행을 지원하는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의 라돔 시스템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릴은 전부 다 flap이 적용이 되어서 위아래가 냉각이 필요할 때 열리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5 시리즈 앞쪽 측면을 보시게 되면 긴 후드와 세련되게 마감하고 있는 헤드라이트의 디자인을 보실 수 있는데, 과거 LCI 전 모델에서 이제는 안개등이 없어지면서 오히려 디자인적으로는 조금 더 멋스럽게 변경된 것 같습니다. 특히나 카본 블랙 컬러는 짙은 네이비 컬러인데 이 내부에 범퍼에 있는 이런 포인트들이 블랙으로 마감이 되다 보니까 카본 블랙 같은 경우는 one-tone으로 좀 이어지는 느낌이 특히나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M 스포츠 패키지에 적용되고 있는 19인치 휠이 카본 블랙과 디자인적으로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옆에서 보시게 되면 겉면이 전부 다 다이아몬드 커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밝게 빛나고 내부는 짙은 블랙으로 painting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창살 자체가 블랙으로 된 부분은 거의 보이지 않고 다이아몬드 커팅된 부분만 보이게 됩니다. 그럼 차 자체의 휠이 스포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더 적게 보이는 그런 효과를 보입니다. 주행할 때는 이 느낌이 더욱더 멋스럽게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효과고요. 내부에는 M 스포츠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파란 색깔로 캘리퍼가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는 M 로고가 또 부착이 되고요. 바로 뒤쪽에는 air breather와 위에 M 배지가 있는데, air breather의 역할은 wheel house 안쪽에 생기는 와류를 배출해주는 배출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쪽에는 에어 커튼의 여기 공기가 나오는 구멍이 있어서 이쪽에 커튼이 쳐지는 그런 효과를 띠게 되는데, 제가 이 부분은 다른 차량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좀 더 자세히 다루는 영상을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측면의 느낌도 봐주시면 5 시리즈는 4m 96의 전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차량의 앞쪽에 후드가 좀 길다 보니까 비율적으로 뒤쪽으로 조금 더 이렇게 치우친 느낌이 있습니다. 앞쪽이 좀 긴 느낌이 더욱 스포티한 느낌, 그리고 아무래도 이 후륜구동에 기반을 두고 있는 차량들의 좀 더 특징이라고 좀 볼 수 있는데, 뒤쪽이 또 이렇게 짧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비율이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이 승객석을 주변으로 해가지고 윈도우 테두리 라인이 전부 다 크롬으로 마감을 하고 있죠. 이 크롬으로 마감을 한 게 아무래도 여러 가지 효과를 띠는데요. 이 크롬은 조금 더 관리가 편합니다. 블랙 high gloss로 B 필러와 C 필러의 기둥을 표현하고 있지만 이 테두리의 부위는 전부 다 메탈 소재로 마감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크래치가 조금 더 강하다는 그런 특징이 있고, 특히나 이 차량이 갖는 컨셉이 럭셔리 비즈니스 세단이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같이 갖게 하는 그런 요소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 또 뒤쪽 휀다의 느낌도 봐주시면 LCI를 거치면서 이 테일 램프가 면발광이 굉장히 넓어졌죠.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보셨을 때 면발광이 옆쪽에서도 굉장히 빨갛게 빛나는 모습인데 카메라에는 조금 하얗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측면의 모습인데요. 카본 블랙 컬러가 적용이 된 5 시리즈의 모습은 짙은 그레이로 마감하고 있는 디퓨저와의 조합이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까 옆쪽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테일 램프의 변화가 조금 더 큰 효과라고 볼 수 있는데, 빨갛게 빛나는 이 모습이 실제로 무척 인상적입니다. 그런데 카메라에서는 표현될 때 이 빨간색이 잘 영상에 좀 들어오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테일 램프를 가까이서 보시면요, 내부가 다 이렇게 3D 타입으로 굴곡을 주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굴곡을 주고 있다 보니까 이 굴곡이 빨간색으로 보여주는 효과와 더불어서 입체적인 느낌을 실제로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직접 차량을 뒤에서 따라갈 때 바라보는 느낌은 훨씬 더 입체적인 느낌이고 디자인적으로 기존 모델과 비교해 볼 때 훨씬 세련된 그런 느낌을 좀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xDrive이기 때문에 이쪽에도 xDrive 레터링이 부착되어 있고 우측에는 530i 레터링이 부착이 됩니다. 짙은 그레이 그리고 양쪽에 균형 있게 자리 잡고 있는 머플러의 느낌을 봐주시면 안정적인 느낌인데, M 스포츠 패키지는 기존과 동일해서 큰 차이를 못 느끼실 거예요. 뭐 차이점이라고 하면 요 디퓨저의 중간 부위에 이런 두 개의 라인을 좀 줘서 좀 더 aerodynamic의 느낌을 좀 주고자 하는 그런 효과를 줬습니다. 그 외에는 기존과 밑에 디퓨저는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뒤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을 열게 되면 현재 이 차량에는 나파 모카 시트가 적용이 되고 있고 내장 trim은 individual piano black으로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 위에는 이제 센서텍으로 표현되고 있는 부분, 그리고 수동식 sunblind가 이와 같이 적용이 되었고 뒤쪽에는 전동식 sunblind가 적용이 됩니다. 양쪽에 보시는 것처럼 sunblind 다 적용이 되니까 2열 탑승객들이 아무래도 여름에 햇빛을 좀 가린다는 측면에서 물리적으로 좀 좋은 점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이 센사텍으로 마감되고 있는 이런 소재들을 봐주시면 천연 가죽이 아니지만 소재가 만지셨을 때 되게 폭신폭신하고 이런 스티치 라인들이 무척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중간에 들어가는 이 individual piano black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플라스틱 그 high gloss가 아니에요. wood를 베이스로 하는데 여기에 painting을 입혀가지고 입혔기 때문에 실제 보시면 굉장히 투명하고 그 다음에 스크래치가 좀 더 강합니다. 물론 지문에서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현재 530에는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위쪽에 트위터 그리고 밑에는 mid-range까지 다 적용을 하고 있고 뒤쪽에도 수납 공간이 cup holder까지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모카 시트가 이렇게 중간에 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 표현을 하고 있고 이렇게 door seal에도 보시면 M이라고 적용이 되었습니다. 뒷좌석 공간 한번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보실게요. 나파 모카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중간에는 air vent까지 다 적용이 되어 있고 4zone 시스템으로 air conditioning 시스템이 양쪽, 뒤에서도 양쪽을 따로따로 조정하실 수 있게, 그리고 시트 heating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power outlet 단자와 C타입 포트 두 개가 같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휴대장치들도 빠르게 충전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시트에도 하얀 색깔로 중간에 포인트 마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심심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렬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도어 trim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고 양쪽 운전석과 조수석 도어는 전부 다 메모리 버튼이 적용이 돼 있어서 두 가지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뒤에 sunblind까지 적용할 수 있고 버튼할 수 있고 버튼들이 가지런히 정돈이 되어 있는데 전부 다 galvanic 전기도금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트위터에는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커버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브랜드를 좀 더 보여준다는 측면이 있고요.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느낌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고 라이트를 제어하는 로타리 타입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운전석에 들어왔는데요. 운전석에서는 이 M 스포츠 steering wheel에 대해서 한 번 더 제가 언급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구경이나 두께감 전부 다 만족도가 가장 큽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보셨을 때 대시보드에 대한 소재들, 옆에 door trim에서부터 쭉 이어져 오는 이 센사텍의 소재가 하나로 이어져서 오는 아주 만족도가 큰 부분입니다. 그리고 head-up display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는 이렇게 도어에서부터 대시보드까지 쭉 이어지게 되는데 색상을 11가지 조합으로 변경하실 수 있다는 특징이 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시스템은 현재 전원이 안 들어있는데 제가 이렇게 전원을 한번 넣게 되면요, Live Cockpit Professional이 적용이 돼 있어서 다양한 정보를 표현할 수 있게 무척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센터 디스플레이도 널찍하게 아주 시원시원한 그런 모습이고, 운전자의 시야에서 봤을 때 앞에 시야를 가리지 않으면서도 가시적으로도 보기 편한 위치에 딱 표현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중간에 air vent, 이제는 스타트 버튼이 이쪽에 있는 차가, 이 차가 이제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 이제 전부 다 이쪽으로 이제 오게 되겠죠. 향후 5 시리즈나 7 시리즈 그리고 다른 모델들 전부 다 이제 그렇게 바뀔 겁니다. 중간에는 멀티미디어 시스템이 위치하게 되고 밑에는 공조 시스템이 위치하게 됩니다. 공조 패널도 터치 패널을 적용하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컬러가 적용이 되는데 어두운 곳에서는 이런 붉은 계열이고요. 밝은 곳에 나가면 화이트로 액정의 컬러가 바뀌게 됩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따로 구분이 돼 있다 보니까 앞으로 적용되고 있는 모델들과 비교해 볼 때는 조금 더 아날로그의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사용자의 측면에서 볼 때는 가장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운전자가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쪽에 센터 fascia에도 보시는 것처럼 individual piano black의 깔끔함이 빛나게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스크래치나 지문이 너무 걱정되시는 분들은 출고 전에 아예 실내 PPF 작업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대안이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여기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디지털 키를 지원하는 NFC 통신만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컵 홀더 양쪽에 두 개씩 있고요. 기어박스 이렇게 있는데 기어박스도 유선형 마지막 세대죠. 이제는 5 시리즈, 6 시리즈, 7 시리즈만 남았습니다. 7 시리즈도 이제 곧 있으면 바뀌게 될 거고 5, 6 시리즈도 이제 바뀌게 되겠죠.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이쪽에 기어 노브 옆으로 해서 버튼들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5 시리즈 아쉽게도 surround view 시스템이 530e에만 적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 차량에도 surround view는 별도로 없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우측에 보시면 iDrive 컨트롤러 이 위치가 되는데 P1이 있고 P1-1, P1-2 뭐 이런 식으로 현재 코드가 그 생산 라운드마다 정해지고 있죠. 현재는 여기 위에 터치 기능이 삭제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쪽에 iDrive 컨트롤러 상에 터치가 있었던 이유는 과거에 화면 터치가 안 될 때, 이 차는 이렇게 화면 터치가 다 되잖아요. 화면 터치가 안 되는 내비게이션의 주소를 입력하는 상황일 때 직접 터치를 못하니까 여기에다가 글씨를 썼습니다. 그래서 글씨를 뭐 기역 이런 식으로 글씨를 쓰면서 입력을 시켰는데 이제는 여기 글씨를 쓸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화면에 가서 바로바로 눌러서 글씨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정말 어떻게 보면 필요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기능인데 그 기능이 최근 반도체 공급 이슈로 인해서 삭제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부분 삭제된 거에 대해서는 우려는 크게 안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히려 이 조그 다이얼이 바뀐 현 모델이 잡을 때의 느낌도 오히려 괜찮게 또 느껴지기도 하니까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차량 관련 궁금하신 점은 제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